세계는 언어를 통해 연결되며 한국어 안에 스며든 외래어는 이러한 글로벌 연결의 생생한 증거입니다. 한국어 속 외래어, 글로벌 문화의 조화를 탐색하다라는 문구는 이 복잡하고 아름다운 상호작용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려는 우리의 시도를 요약합니다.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스며든 외래어를 통해 우리는 문화적 다양성을 어떻게 포용하며 글로벌화가 우리의 언어와 생활에 어떤 변화와 영향을 미치는지 탐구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에 포함된 외래어는 다양한 시대와 문화의 교차점에서 발생했습니다. 예를 들어 조선시대에는 중국어에서 많은 단어가 한국어로 들어왔고 일제강점기를 거치며 일본어에서 온 단어도 많이 흡수되었습니다. 또한 20세기 중반 이후 미국과의 긴밀한 관계는 영어에서 유래된 외래어가 한국어에 대거 포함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러한 외래어의 유입은 한국어의 어휘를 풍부하게 하고 한국 문화가 외부 세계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시대가 변함에 따라 한국어에 추가된 외래어들은 한국 사회와 문화의 변화를 반영합니다. 최근에는 인터넷과 소셜미디어의 영향으로 글로벌 문화에서 유래한 신조어와 외래어의 유입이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 인터넷, 스마트폰 같은 기술 관련 용어부터 시작하여 카페, 커피, 쇼핑 같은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되는 단어들까지 이러한 외래어들은 한국인의 생활 방식과 사고방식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어는 글로벌 문화의 영향을 받으며 지속적으로 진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한국 사회가 글로벌화에 어떻게 적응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한국에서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닌 사회적 상호작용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야기는 커피가 코피로 발음되면서 어떻게 한국 문화 속에 깊숙이 자리 잡았는지부터 시작합니다. 한국의 한 카페에서 외국인이 주문할 때 커피 한 잔 주세요라고 말하는 대신 실수로 코피 한 잔 주세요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바리스타는 잠시 당황했지만 이내 상황을 이해하고 웃으며 커피를 제공했습니다. 이 소소한 일화는 외래어가 어떻게 일상 속에서 재미있는 순간을 만들어내는지 보여줍니다. 셀카라는 단어는 사실 영어에서 온 말이지만 한국에서는 마치 한국어처럼 널리 사용됩니다. 한국어로의 완벽한 흡수를 넘어 셀카는 다시 글로벌 문화로 역수출되는 흥미로운 사례를 만들었습니다. 한 번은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이 한국에서는 셀카를 정말 많이 찍는다던데 그게 뭐예요? 라고 물었고 한국인 친구는 그냥 사진 찍는 거예요. 당신 내 나라 말로 셀피라고 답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언어가 문화를 넘나들며 어떻게 새로운 의미와 사용법을 창출하는지 보여줍니다. 한국어에서 아르바이트는 독일어에서 온 말로 파트타임 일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한 독일인이 한국에서 처음으로 아르바이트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그는 자신의 모국어 단어가 어떻게 그렇게 특정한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지 놀랐습니다. 그 후 그는 독일로 돌아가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전했고 모두가 한국에서의 그의 아르바이트 경험에 대해 크게 웃었습니다. 이는 언어가 다른 문화로 여행하며 어떻게 새로운 삶을 얻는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러한 에피소드들은 한국어 속 외래어, 글로벌 문화의 교차점이라는 주제가 단순한 언어의 교류를 넘어선 문화 간의 이해와 공감대 형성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한국어 속 외래어의 사용은 한국 문화가 얼마나 개방적이며 글로벌 문화를 수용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이러한 현상은 한국이 세계의 다양한 문화와 활발하게 교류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글로벌화가 한국 사회에 끼친 깊은 영향을 반영합니다. 예를 들어 커피, 피자와 같은 식문화 관련 외래어는 한국에서의 식생활 변화를 나타내며 컴퓨터, 인터넷과 같은 기술 관련 용어는 글로벌 기술 발전과 한국 사회의 디지털화를 상징합니다. 이러한 외래어의 채택은 한국 문화의 다양성과 포용성을 증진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외래어를 통해 한국인들은 다른 문화의 개념과 가치를 학습하고 이를 통해 보다 넓은 세계관을 갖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 문화는 다양한 글로벌 요소를 흡수하며 더욱 풍부하고 다층적인 문화로 발전합니다. 외래어의 증가는 한국어와 문화의 정체성 유지와 보호에 대한 중요한 논의를 불러일으킵니다. 한국어의 순수성과 문화적 정체성을 어떻게 보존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은 외래어의 통합 과정에서 중요한 고려 사항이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외래어의 통합과 문화적 정체성 사이의 균형을 찾는 것은 핵심 과제로 부상합니다. 한 방법은 외래어를 한국어의 문법과 발음 체계에 맞게 조정하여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는 외래어가 한국어와 문화에 자연스럽게 통합되도록 돕습니다. 또한 외래어의 사용을 적절히 제한하고 가능한 경우 한국어 단어를 개발하거나 기존 단어를 장려하여 한국어의 아름다움과 풍부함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교육을 통한 문화적 자긍심의 강화도 중요합니다. 한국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한국어의 가치에 대한 교육을 강화함으로써 한국인들이 자신들의 언어와 문화에 대한 자긍심을 갖고 글로벌 문화를 수용하면서도 자신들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외래어와 문화적 정체성 사이의 균형을 찾는 것은 지속적인 노력과 토론을 필요로 합니다. 외래어의 적극적인 수용과 문화적 정체성의 보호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는 것은 한국이 글로벌 문화의 교차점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위치를 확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국어는 최근 몇 년 동안 글로벌 문화에서 주목받는 언어로 부상했습니다. K-팝과 K-드라마의 세계적인 인기는 이러한 현상의 가장 두드러진 예시입니다. BTS, 블랙핑크 같은 K-팝 아이돌 그룹과 오징어 게임, 기생충과 같은 한국 영화 및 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한국어에 대한 관심도 함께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문화 콘텐츠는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들을 늘리는 동시에 한국어가 국제문화 교류의 중요한 매개체로 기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문화 콘텐츠를 통해 소개된 한국어 속 외래어와 신조어는 글로벌 팬들 사이에서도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대박, 파이팅, 오빠, 언니와 같은 단어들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한국 문화의 팬들 사이에서 사용되는 일반적인 용어가 되었습니다. 이는 한국어가 글로벌 문화 속에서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한국어의 국제화 현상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다른 국가에서의 언어와 글로벌 문화 교류 사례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어는 이미 오래전부터 글로벌 언어로 자리 잡았으며 영화, 음악, 문학 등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습니다. 또한 스페인어, 프랑스어와 같은 언어들도 자국의 문화 콘텐츠를 통해 국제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과 한국의 상황을 비교하면 언어의 국제화가 각국의 문화 콘텐츠의 글로벌 성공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각국이 자국의 언어와 문화를 국제적으로 알리기 위한 전략과 정책을 개발하는 데 있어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한국은 K-팝과 K-드라마를 중심으로 한국어와 한국 문화의 국제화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한국어의 글로벌 영향력을 확대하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어의 국제화는 글로벌 문화 속에서 한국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현상입니다. 해외 사례들과의 비교를 통해 얻은 인사이트는 한국이 자국의 언어와 문화를 국제적으로 알리고 글로벌 문화 교류에 기여하는 방법을 모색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국어 속 외래어의 존재는 글로벌 문화와 한국 문화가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발전해 왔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언어적 교류는 한국의 문화적 정체성을 강화하는 동시에 세계 다른 문화와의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K-팝, K-드라마와 같은 한국 문화 콘텐츠의 글로벌 인기는 한국어와 한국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수용되고 사랑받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며 이는 외래어의 통합이 글로벌 문화의 교차점에서 한국 문화의 역동성과 개방성을 증명합니다. 이 글에 대한 해외 반응 댓글을 공유합니다.
한국어에도 이렇게 많은 외래어가 있었다니 놀랍네요. 문화 교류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한국과 일본 사이의 언어적 영향력이 이렇게 역동적이라니 흥미로워요. 우리나라 말도 많이 보이네요. 아르바이트가 한국어에도 쓰인다는 걸 알고 정말 놀랐어요. 언어는 정말 글로벌하다는 걸 실감합니다. 외래어가 한국 문화에 어떻게 스며들었는지 읽는 것이 매우 흥미로웠어요. 언어의 다양성이 정말 매력적이네요. 한국어를 배우는데 이 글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외래어의 배경을 알게 되어 기쁩니다. 글로벌 문화가 어떻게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영향을 미쳤는지 알 수 있어서 좋았어요. 문화의 교차점이라는 주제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한국어 속 외래어를 통해 세계와 소통하는 한국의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언어는 문화를 연결하는 강력한 도구임을 다시 한번 느꼈어요. 한국 문화에 대한 나의 이해가 더 깊어졌어요. 외래어를 통해 본 한국과 세계의 연결고리가 재미있네요. 이 글을 통해 언어의 힘과 문화 간의 소통 방식을 새롭게 바라보게 됐어요. 한국어가 이렇게 다채로울 줄 몰랐네요.
외래어가 한국어와 문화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읽는 것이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언어의 바다에 떠다니는 말들, 외래어의 파도가 살포시 안기네. 한국어의 품에서 새롭게 태어나 글로벌 문화의 교차점에서 우리를 만나네. 커피 한 잔의 따스함 속에 세계는 하나로 이어지고 아르바이트의 땀방울 속에 서로의 삶이 교차하는 순간을 발견하네. 한글의 그림자 아래 모인 단어들, 세계 곳곳에서 온 손님처럼 문화의 다리를 놓으며 언어의 꽃을 피워내네. 이 땅의 말로 세상을 품고 외래어 속의 세계를 만나 한국어는 문화의 조화를 꿈꾸며 글로벌 문화의 교차점에서 사랑을 노래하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